천명을 받은 자가 어찌 불평을 하겠소. 나는 왕세손으로 태어나 훌륭한 글을 마음껏 읽을 수 있고 박식한 인재를 두루 부릴 수도 있소. 나의 재주를 온전히 이 나라 조선을 위해 쓸 수 있다는 보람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소. 굶주림에 지친 백성들이 있는데 어찌 불평을 하겠소. 비단 옷을 입고 귀한 음식을 먹는 주제에 불평을 늘어놓는다면 모렴치한 소인배나 다름없을 것이오.
나도 꽃으로 살고 있소. 다만 나는 불꽃이오. 거사에 나갈 때마다 생각하오. 죽음의 무게에 대해. 그래서 정확히 쏘고 빨리 튀지. 봐서 알 텐데 얼굴을 가리면 우리는 얼굴도 이름도 없이 오직 의병이오. 그렇게 환하게 뜨거웠다가 지려하오. 불꽃으로. 죽는 것은 두려우나 난 그리 선택했소.